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요 코인들의 시그널을 보내드리는 한수연입니다. 자, 우리 리플이 241평의 지지를 딱 받아내고 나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죠. 현재는 21평에 약간의 저항은 받고 있지만 지금 52평의 지지를 받아내고 있고 52평이랑 22평의 이격이 상당히 가까워요. 여기서 충분히 거래량 약간만 동반을 해줘도 골든크로스 나와주면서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죠. 요런 자리를 우리가 기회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혹은 뭐 이렇게 물려있다 하신 분들 요런 구간에서 평단가 낮춰놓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에 그 비상계엄 선포 이슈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쭉 하고 빠졌죠. 하지만 몇 시간 만에 바로 아래 꼬리를 말아 올렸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날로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이 꼬리 구간에서 매수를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하겠지만 하겠죠. 얼마도 안 돼가지고 바로 이렇게 딱 반등하는 흐름, 그리고 신고가 딱 찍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이런 구간을 우리가 기회로 잡아야 돼요. 물려있다 하신 분들은 넉넉히 기다리셔서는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우리 첫 번째로 리플이 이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폭등이 나와줄 수가 있는 이유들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자, 상승이 나와주면 어디까지 나와주는지를 알아야지 우리가 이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목표가적인 부분들 말씀드릴 거고요. 또 세 번째로는 자, 우리가 항상 설명을 드리지만 리플 같은 경우는 사실 중장기 종목이에요. 중장기 종목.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제 뭐 50%, 100% 폭등은 조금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7일, 일주일 안에 단기간 안에 폭등 나올 종목 요거 추천하는 시간을 맨 마지막 영상 하단에 추천을 좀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나 구독 아직까지 누르지 않으셨다 하신 분들은 여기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리플 폭등 기원하자라는 의미에서 폭등이라고까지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이 아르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435원대고 제가 정확하게 이날 189원대에서 딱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전 영상 짧게만 조금 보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아르고 딱 189원이죠? 자, 보겠습니다.
제가 단타 종목으로도 조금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자, 우선은 보시면 여러분들 지속적인 조정 끝에 자, 거래량 계속해서 잠겼죠. 계속해서 잠기다가 역대급 거래량을 이 바닥 구간에서 터트려냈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이 왜 중요한 구간이냐면요. 자, 주봉상 볼게요, 여러분들. 주봉상 정확하게 이 구간이 지금 어떤 구간이냐 보시면 여러분들, 자, 여기.
자, 여러분들 보셨죠? 제가 아르고 정확하게 189원에 딱 추천을 드렸었는데 지금 얼마 여러분들? 400원이 넘어가요. 자, 400원이 넘어. 그럼 몇 퍼센트? 자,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정확하게 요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으니까 무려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5일 만에 150% 가까이 상승률이 나와줬어요. 자, 그러면 제가 아르고뿐만 아니라 자, 또 이 솔레이어도 보시면요. 자, 솔레이어도 정확하게 어떤 구간에서 딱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1,800원대, 1,800원대고 지금 보시면 정확하게 딱 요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솔레이어도 좀 볼게요. 솔레이어 어떻게 됐냐라고 하면은 자, 정확하게 제가 어떤 구간에서 추천드렸죠? 보시면 여러분들 이때 이날 추천드렸어요. 이날 정확하게 요 구간에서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럼 솔레어도 좀 볼까요? 자, 볼게요.
왜냐면 우선은 자, 여기 있죠. 이 상단 라인 고점 라인이 일정하고 이 저점이 높아지는 ascending triangle 패턴에 여기 저항대를 딱 뚫어냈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는 제가 뭐라 설명드렸죠? 이 5이평이랑 이격이 조금 벌어졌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은 나와줄 수가 있대. 이 구간 낸다라고 하면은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자, 저는 그래서 이 꼬리 구간까지는 상승이
자, 여러분들 분명하게 조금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이때 추천드렸던 가격에서 얼만큼의 상승률이 나왔냐. 자, 16일 만에 무려 62%의 상승률 나와줬어요. 사실 여러분들 지금 증시가 장이 좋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 나오는 종목을 뽑아낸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영상을 끝까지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요거 알파쿼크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볼게요. 알파쿼크도 정확하게 어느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알파쿼크 어떤 구간에서 딱 추천을 드렸냐면, 자, 정확하게 요 구간에서 추천드렸죠.
나오는 지금 보시면은 이 12평 이제 막 장기.
요 구간, 요 구간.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정확하게 딱 요 구간에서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도 저점 대비 고점까지 그래도 5일 만에 23% 상승률은 나와줬어요. 제가 한 번은 더 갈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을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5대5 투자를 해보자는 거죠. 반은 중장기 종목으로 안정성도 챙기고 반은 단타로서 당장의 수익까지 조금 챙겨야 된다. 여러분들 이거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가능합니다. 제가 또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코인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 카브코인 추천드렸고 매수가 475원 그리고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보내드린 시간을 좀 볼게요. 오전 8시 58분이죠. 자, 오전 8시 58분에 우리 카브 475원에서 얼만큼의 상승률이 나와줬는지 그거부터 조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대략적으로 요 가격대. 그러면 여러분들 30분 만에 무려 14%라는 상승률이 나와줬어요. 우선 입장 방법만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우선 14%라는 상승률은 나와줬는데 저는 여기서 웬만하면 딱 10%씩만 수익을 보자 라고 설명을 드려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공유해드리는 애들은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중장기보다는 단기적으로 갖고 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10% 굉장히 우스워 보일 수 있겠지만 이거 한 달이면 원금의 3배 이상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1,000만 원으로 코인을 시작을 한다. 하루에 10%면 여러분들 얼마죠? 100만 원이죠. 근데 한 달 기준이 며칠이에요? 30일이잖아요. 그러면 한 달이면 무려 3천만 원의 수익을 여러분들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공유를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보시면은 저번 주에 제가 아더로, 그리고 또 그 전날에는 이렇게 가스코인으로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원칙으로 하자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합니다. 제가 단타 대기 신호를 두 번 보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코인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이 이 매수가에 매수를 걸어 두시는 거예요. 그럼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매도 걸어놓고 여러분들 편하게 본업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에요. 사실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10% 그 이상 수익 보셔도 좋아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또 영상 보신 분들은 직장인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정말 바쁜 직장인분들도 딱 1분씩만 투자를 하시면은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전체적인 단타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종목 분석까지 텔레그램방 안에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다우지수가 1.56% 상승했고 나스닥이 2.0%, S&P 500이 1.81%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중국의 보복관세 발표로 인해서 하락 출발했어요. 근데 연준의 개입 기대감이랑 또 3월 PPI 지수로 인해서 결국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중요한 이슈는요. 미국 주요 기업의 1분기 실적 발표, 그리고 트럼프의 반도체 관세 구체안 발표, 또 연준 위원 연설과 파월 의장 발언입니다. 그래서 상반기 금리 인하 여부에 대한 방향성이 나올 수가 있는 만큼 이 발언에 좀 중요해야 돼요. 주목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설명을 드려요. 뭐 미증시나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우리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뭐 트럼프 발언 등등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런 것들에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사실 직장 다니면서 이런 것들까지 파악을 하는 게 조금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진짜 코인 10년 넘게 했잖아요. 그러면서 매일매일 진짜 새벽같이 일어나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직장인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다 알고 가기가 어렵다 하신 분들은 이 텔레그램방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리플 좀 살펴볼 건데 제가 이때 저점 고점을 딱 피보나치로 연결을 시켜볼게요. 제가 뭐로 설명드렸어요? 요 구간 우리 기회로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이 피보나치 수열상 0.382, 0.5, 0.618 구간 제가 중요한 구간들로만 딱 추려서 갖고 왔어요. 1차 지지대, 2차 지지대, 그리고 마지막 3차 지지대. 자, 그리고 사실 이 0.5에서 0.618 요 구간을 뭐라 부르냐면은 이 골드존이라고 부르는 구간이에요. 이 골드존만 노린 트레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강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해준 자리고, 요런 구간에서는 웬만하면은 이제 아래꼬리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와준다. 자, 그래서 1차적으로 다시 한번 여기 0.382 구간이 저항대가 될 건데요. 자, 하지만 여기를 뚫어낸다라고 했을 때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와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돼요? 요런 구간에서 이제 평단가를 낮춰놔야겠죠. 그리고 요 구간에서 거래량 동반을 하면서 뚫어내는 걸 확인을 해야 되고, 요 구간에서 근데 만약에 저항을 받는다라고 하면 빠지겠죠. 그랬을 때 중요한 게 이제 0.5 구간이에요. 2,800원대를 지켜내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상승 나오면서 0.382 구간을 뚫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자, 그래서 제가 요것도 지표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 트레이딩을 오래 온 사람이라면 캔들의 흐름을 볼 때 이 과거 캔들이랑 비슷하게 흘러간다, 요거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최근에 나온 캔들이랑 과거에 나온 캔들을 분석을 해서 이 미래 가격을 예측을 하는 지표거든요. 이 회색 영역이 전체 평가 영역이고 주황색 영역이 최근 캔들의 움직임, 녹색 영역이 주황색 영역의 패턴과 가장 유사한 패턴의 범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것도 몇 가지 조건은 좀 부합은 해야 되는데 우선 캔들 색깔을 이렇게 파란색 해야 되고 파란색 선 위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볼륨 oscillator가 0선 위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0선 아래에 있죠. 그럼 얘가 조금만 더 거래량을 동반을 해준다 라고 하면은 볼륨 oscillator가 0선 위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와줄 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 단기적으로 뭐 일시적 기술적 반등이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물려있다 하신 분들은 이런 구간 안에서도 충분히 평단가 낮춰놓고 이런 구간에서 이제 약수익 정도는 충분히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4시간 봉상 이 레인보우 지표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지표 제가 실제로 매매할 때 자주 사용하는 지표예요. 몇 가지 조건만 부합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타점을 잡아내는 지표인데 우선 다이아몬드 표시가 뜨고 줄 색깔이 초록색일 때가 이제 매수, 매도 같은 경우는 초록색 줄에서 빨간 줄, 이 빨간색과 화살표가 뜰 때가 이제 매도. 그럼 여러분들 18일 만에 무려 184% 수익을 여러분들 고스란히 갖고 갈 수 있겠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7일 안에 70% 수익 고스란히 여러분들이 갖고 갈 수가 있어요. 뭐 이럴 때도 충분히 우리가 수익 갖고 갈 수가 있는 거고, 현재 구간에서 보여드릴게요. 현재 구간 정확하게 매수 타점 떴어요. 근데 제가 노란 선 밑에서 매수 타점 뜨는 거 크게 신뢰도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때요? 노란색 선 뚫어내면서 초록색 선이랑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줬죠. 여기서는 충분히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물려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 같은 구간에서 평단가 낮춰놓는 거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이제 이렇게 반등 나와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리플 뭐 물려있는 분들 혹은 관심 있다 하신 분들 필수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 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일주일 7일 안에 급등할 종목 세 가지를 추천을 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 오르카예요, 여러분들. 오르카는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자, 상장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주다가 이 바닥을 딱 다지면서 역대급 거래량을 터트려냈고 22평과 52평의 골든크로스가 딱 나와줬습니다. 자, 네, 냉정하게 여러분들 여기서 빠졌다가 간다라고 하면은 22평까지 이제 빠졌다가 터치하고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런 구간에서는 분할적으로 조금 매수를 진행을 해야 돼요. 우선 요런 구간에서 비중 반 정도 들어가고, 자, 빠질 거를 대비해서 반은 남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빠지고 21평 터치한다. 그때 다시 한번 이제 매수를 진행을 딱 한다. 그러면 우리가 리스크를 조금은 최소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얘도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우선 바닥 구간에서 양봉이었을 때 이제 거래량 터졌죠. 음봉이었을 때 거래량이 잠겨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양봉, 지금 오전 중인데도 거래량이 요 정도가 붙었다라는 거는 요거는 지금 거래량이 더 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22평이 대략적으로 한 3,500원에서 3,600원대거든요. 그럼 4시간 봉으로 볼게요. 자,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우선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5이평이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오려는 순간 이제 딱 꺾이면서 가죠. 자, 여기서 우선은 골든 크로스가 한번 나왔고요. 지금 이 장기 이평이 대략적으로 한 3,500원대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빠졌다가 간다라고 하면은 이 장기 이평 터치하고 반등 나올 가능성, 요것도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지금 122평과 62평이 이제 골든 크로스 직전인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이제 터치했다가 간다. 그리고 나서 얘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 그때를 기점으로 한 번은 더 폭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1시간 봉으로도 보셔도 마찬가지요. 22평이랑 이 52평이 골든 크로스 바로 직전의 상황이고 지금 상당히 조금 괜찮은 상황이다. 여기서 만약에 빠졌다가 가면 3,500원대까지 터치했다가 갈 가능성은 있지만 얘는 조만간 한 번 더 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카우프로토콜, 두 번째 종목이 카우프로토콜이요. 얘도 보시면 여러분들 진짜 지속적으로 조정 나왔죠. 지속적으로 조정 나왔어요. 바닥 딱 다지면서 지금 역대급 거래량 터뜨렸고 21평 딱 뚫어냈단 말이에요. 지금 52평과의 골든크로스 바로 직전인 상황. 얘도 여러분들 하방 가능성을 조금 열어둬야 되는데 하방 얘도 마찬가지로 22평입니다. 한 380원대 여기까지 터치했다가 갈 가능성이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분할적으로 매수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반절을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빠지는 거 대비해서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 혹은 이제 여기서 여기 안 빠졌다가 바로 갈 가능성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디를 기점으로 좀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냐면요. 우선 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 꼬리 있죠. 꼬리 뚫어내는 순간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크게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이 알파쿼크. 알파쿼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때도 한번 추천을 드려서 요 수익을 여러분들이 아마 가져갔을 거예요. 지금 빠지고 있는데 얘는 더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추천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62평, 이 중기평이랑 단기 52평이 골든크로스 바로 직전이고 계속해서 22평의 지지를 딱 받아내고 있어요. 물론 장기 이평에 지금 저항을 받는 건 맞지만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음봉 나올 때는 거래량이 잠긴다. 요거 자체가 지금 한 번은 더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역대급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 잠기다가 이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바닥 구간에서. 요거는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의지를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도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첫 번째가 오르카, 두 번째가 카우프로토콜, 세 번째가 이 알파쿼크인데 얘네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정확한 타점이 조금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